자, 우리가 어떤 뭐 점을 지난다 또는 이 점이 이 그래프 위에 있다. 이런 표현은 같은 표현이라 그랬어요. 그리고 이런 거 나오면 어떡하라 그랬어? 대입하라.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해야 되니까. 따라서 <clears throat> 대입해봐. Y 대신에 3을 넣고 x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1 넣으니까 4 곱하기 4분의 1 플러스 a. 약분하면 1이고. 그럼 a가 2네. 응? 그러니까 y는 4x제곱 플러스 2. 근데 이건 x축으로 옮긴 게 없죠. 그러니까 0이고 요거에 y좌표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꼭지점이 0,2라고 하는 거잖아. 그죠? 꼭지점은 0,2.